네, 옷걸이 독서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먼저 세탁소에서 받아온 이 하얀색 철사 옷걸이, 그리고 공구통에서 잘 찾아보시면 이런 벤치가 있을 겁니다. 벤치가 필요합니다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옷걸이를 딱 양손을 잡고요. 반을 오므려 주세요. 힘들지 않습니다. 그리고 거꾸로 들고 이 끝부분을 벤치로 잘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꾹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 주세요. 양쪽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Y자로 세워서 손가락을 대고 손가락 첫 마디만큼 한 2cm에서 3cm 정도인데 뭐 딱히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여기를 잡고 90도로 기울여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. 그 다음엔 책이 들어갈 부분이거든요. 여기는 한 저거보다 이거보다 조금 짧게 해서 한 번 더 기울여 주면 이렇게 손가락 길이만큼으로 됩니다. 양쪽 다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. 한 번, 두 번. 그리고 이 부분에 세 개의 가운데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 꽈배기처럼 말린 부분에 여기 바로 아랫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거기를 벤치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손바닥을 펴서 이 벤치의 옆에 딱 갖다 대고 90도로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아까 고리 부분을 손으로 잡고 앞으로 돌려서 이 다리 쪽을 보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. 벤치로 이 끝을 꾹 잡고 이 윗 모양이 변하지 않도록 왼손으로 잘 받쳐준 다음에 구부려서 이렇게 조그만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가 옷걸이 아랫부분을 잘 들어서 이렇게 해서 딱 걸어주시면 옷걸이 독서대 모양이 됩니다. 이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벤치로 꾹 눌러서 고정만 해주시면, 네, 이렇게 다리를 좀 펴주면 바로 책상에다 놓고 책을 펼쳐서 볼 수 있는 옷걸이 독서대가 됩니다. 참 쉽죠?